여러분, 다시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주신 부드운 귀청소 ASMR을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은 기은 위안과 마음의 안정, 그리고 편안한 숙면을 위해 특별히 제작된 콘텐츠입니다. 여러분이 하루 동안 쌓인 피로 스트레스를 모두 내려놓고 오로지 편안함만 느끼실 수 있도록 섬세한 사운드와 자연스러운 선동작으로 귀를 편안하게 해 드릴게요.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가격 정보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오늘 사용되는 귀청소 도구 세트는 약 12에서 18달러 정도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들입니다. The ear dirty things are collected in the spring. The key set of only a few yuan. Without this, you never know how dirty it is in your ears. spiral spring design does not hurt the ear canal. Into the ear canal, the spring can then rotate as well. The ear dirty things are collected in the spring. The key set of only a few yuan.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기 때문에 영상 시작 전에 간단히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감고 편안하게 호흡하면서 귀를 부드럽게 청소하는 사운드에 집중해주세요. 먼저 아주 가볍고 부드러운 면봉으로 뒷바퀴 주변을 천천히 문질러드릴게요. 이 사운드는 잔잔한 바람이 귓가를 스치는 듯한 느낌을 주면서 마음의 긴장을 서서히 풀어줍니다. 이제 귀 외곽을 따라 부드럽게 쓸어주는 동작으로 조금 더 깊은 유안감을 전달할게요. 여러분은 실제로 누군가에게 태어고 있는 듯한 편안함이 느껴질 거예요. 다음으로 아주 얇고 부드러운 브러쉬를 사용해 귀 주변에 미세한 먼지를 털어내듯 살짝 스쳐드립니다. 이 사운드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소리로 머릿속이 자연스럽게 맑아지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 The spring can bend, rotate as well. The ear-dirty things are collected in the spring, the key set of only a few yuan.